가성비 핏3, P5S, 미밴드 구 비교. 당신의 스마트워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각 제품의 장단점과 특징을 살펴보고 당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블랙 P5S 스마트워치. 선명한 일 점 팔오 인치 화면에 통화 기능까지 GPS와 블루투스 연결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놀라운 할인으로 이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3 핑크골드 스마트워치로 산뜻하게 시작하세요. 사 센티미터 디스플레이, 관세 포함 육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단품으로 당신의 건강을 스타일리시하게 관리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3 실버 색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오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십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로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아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샤오미 미밴드 구 액티브 Beige White 색상으로 당신의 건강을 스타일리시하게 챙겨보세요. 삼십칠 밀리미터의 콤팩트한 사이즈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오만 육천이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삼성 갤럭시 핏3 핑크골드 사십 밀리미터 화면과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.